어제 그저께 내가 뭐 했죠? 개미, 거미 했지? 오늘도 일, 이, 삼이네. 오늘도 일, 이, 삼. 어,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네.
요게 뭐지? 에너지. 그 다음에
피,
블러드, 피죠?
네.
블러드, 피. 그 다음에 뭐예요?
스트레스.
스트레스. 세 가지가 있죠?
네.
요 에너지가 잘못된 걸 뭐라고 그래? 에너지가 부족하고 면역이 떨어진 거.
기. 기.
기허. 한의학에서 기허라고 그러지?
네.
기가 허하다. 그럼 에너지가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네.
기가 허하다. 에너지가 떨어졌다. 피가 부족한 걸 뭐라고 그래?
빈혈.
기어죠. 기어는 무슨 어자야? 어혈질 어자지?
네.
그는 피가 어혈이 졌다. 굳었다. 이런 거예요.
네.
그래 이거는 뭘 가져오지? 중풍.
네.
중풍 가져오지?
네.
스트레스는 뭘 가져올까? 이것도 기하고 연관이 있지?
네.
어? 스, 어, 기울이지. 그러면은 기울은 뭐예요? 우울증이 오지?
네.
이거는 우울증이고 이거는 혈관이 막히고 막 어쨌든 중풍이다 뭐다 이렇게 오겠지?
네.
이거는 뭐야? 영양실조고 온몸에 병이 나오겠지?
네.
그러면 요 세 가지가 에너지, 피, 스트레스. 이거는 마음이죠?
네.
마음에서 오는 거니까 무슨 병이야? 우울증. 우울증이죠?
네.
이 여기는 우울증이 오는 거야. 우울증. 어, 안 들려? 어, 우울증이 오죠? 그 여기 뭐 쓰지 않아도 되겠다. 그냥 우울증이 오고. 이거는 무슨 병이 와? 어? 중풍. 이런 게 오죠? 이거는 무슨 병이 와? 허혈증. 허혈증이 오죠? 어, 그러니까 이, 어, 이 자체가 기가 허하다거나 기가 이렇게 막힌다거나 이 스트레스가 이렇게 오는 거는 다 우리 인체에 치명적인 거야. 알겠죠?
네.
음, 그러니까 요 세 가지가 암의 삼 대 요소라고. 암의 삼 대 요소야. 암이 걸리는 세 가지의 요소야. 그럼 여러분들이 요 세 가지를 예사로 보면 안 되지?
네.
어, 요 세 가지는 암의 삼 대 요소야. 이 암을 없애는 삼 대 요소가 요게 오십 퍼센트를 매일 밥을, 밥 먹을 때 먹어야 돼. 요놈은 매일 밥 먹을 때 삼십 퍼센트 먹어야 돼.
요놈은 매일 밥 먹을 때 이십 퍼센트를 먹어야 돼. 이제 내가 요리 이야기했지?
예.
그럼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이 아는가 보자. 매일 오십 퍼센트 먹어야 되는 게 단백질이야? 그럼 여러분들, 여러분들 죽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이 고깃집에 가면 그렇게 먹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암이, 대장암이 걸리는 거야. 알았죠? 음, 대장암이 걸리는 이유가 바로 그거를 착각해가 이런 병이 오는 거야. 만약 이걸 오십 퍼센트를 단백질을 먹으면 이게 여기 어떻게 기호가 오는 거야. 그렇게 오겠지? 네. 피가 잘못되어 버려. 피가 너무 진해가지고. 그러겠죠?
네.
피에 뭐가 많이 들어가? 지방이 많이 들어가지고. 피가 그냥 온도가 내려가면 피가 안 움직여. 굳어가지고. 그래, 안 그래? 기름, 기름 먹고 나서 그릇 식으면은 그릇이 굳어있지? 그게 우리 인체도 그릇과 똑같아. 들어갔는데 온도가 떨어지는 밤이나 새벽에 죽어요. 피가 굳어가, 굳어져가지고. 안 움직여, 뇌에서. 그래서 일어나다가 뻥, 화장실 갔다가 뻥, 이거 다 이렇게 죽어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은 조심해야지.
네.
항상 나하고 백궁 갈 때까지 있는 게 좋지?
네.
그래서 내가 알려주는 거야.
네.
별로 오늘은 웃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웃기는 이야기야. 재밌죠?
네.
내가 다음에 또 물어볼 거야. 오십 퍼센트 뭘 먹어야 돼?
긍정적.
어? 거지 같은 소리 하고. 내가 꼭 여러분들이 거지 같은 소리를 하니까,
식이섬유.
내가 여러분들이 거지 같은 소리를 하니까 내가 말을 해주는 거야. 섬유는 여러분들이 식이섬유 알죠?
네.
식이섬유라는 건 <clears throat> 섬유라는 건 알겠죠?
네.
식이섬유. 요거는 뭐야? 시래기나 야채나 과일이나 이런 게 있지?
네.
요게 식이섬유를 절반을 먹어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밥을 먹을 때 보면은 접시에다가 샐러드가 많이 들어가 있고, 뭐 고기 뷔페에서는 접시 하나밖에 안 주니까 어디 행사할 때 거기에 고기 좀 들어있고 뭐 그러죠. 근데 수북한 게 뭐지?
야채.
야채야. 식이섬유가 제일 많아. 그 식이섬유를 오십 퍼센트 안 먹으면 우리 대장은 암 상태로 돌입하는 거야. 암 상태로. 밥만 먹지? 밥은 설탕물이야. 위에 들어가면 금방 설탕물이 되지. 그 설탕물이 대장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니?
대장이 운동할 게 있나? 없어. 우리 밥 먹은 거는 대장이 운동할 게 없어. 나물이 들어오든 시래기가 들어오든 식이섬유가 들어와야 돼. 그래 대장이 운동할 거 아니야? 네. 맞죠? 네. 그러면 대장이 운동을 하면 대장에 암이 걸리나? 설탕물 들어오면 운동하나? 아니. 우리 밥은 전부 설탕물로 바뀌어. 네. 알았죠? 네. 식이섬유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가 뭘까?
단백질.
삼십 퍼센트가 뭘까? 응?
단백질, 탄수화물.
여러분들이 삼십 퍼센트가 뭔지 잘 알아야 돼. 요게 무슨 자지? 요게 무슨 자지?
단백질, 단백질.
<laughs> 단백질. 단백질을 삼십 퍼센트 정도 먹어야 돼.
네.
계란이나 무슨 고기 종류나 이런 게 단백질에 들어가지. 요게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되면 안 되는 거야. 대충 그렇게 알고는 있어요. 어, 그리고 고기는 좀 조금 먹는다. 그러니까 쉽게 하려면은 식이섬유의 절반 단백질, 식이섬유의 절반은 탄수화물.
탄수.
밥이야.
예.
요거는 탄수화물이지?
네.
그러니까 그 나머지는 탄수화물을 먹으면 돼요.
네.
응?
네.
탄수화물을 나머지는 먹어야 된다. 뭐 여러분 한문으로 써주는 이유는 한문으로 나는 쓰는 버릇이 있어 그래.
네.
알았죠?
네.
그러니까 식이섬유, 탄수화물, 단백질. 어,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단백질, 탄수화물.
알았죠? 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 탄수화물을 잘 안 먹고 단백질로 다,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 있지. 그러니까 왜 이게 단백질은 몸에 들어가면 다 나가. 맞아, 안 맞아?
네.
다 나가지? 네. 필요한 만큼만 먹고 다 내보내버리지? 그러면 탄수화물과 지방은, 요거는 탄수, 단백질하고 지방이 여기 들어있는 거야. 이 지금 단백질한 이 안에 지방이 들어있어요. 네. 그러면 이 고기를 먹을 때 여기에 단백질과 지-, 단백질은 몸에서 그나 나가버리고 지방은 쌓여. 그러니까 고기로만 다이어트 한 사람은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지방이 많아지는 거야. 그래 혈관이 맥혀. 그래가지고 다이어트는 성공했는데 뇌졸중으로 죽어. 그런 사람 많아요. 다이어트는 빼짝 말라 성공했어. 그런데 중풍이 와. 왜? 고기에 지방이 붙어 있다 이 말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적게 먹어야 되겠지? 네. 그래서 이 단백질을 먹을 때 조심해야 될 게 지방이 붙어 있어. 알았죠? 그 다음에 탄수화물. 그러니까 지방과 탄수화물은 몸에 들어가면 안 나가.
어? 네. 영양분이 몸에 비축을 해. 그 살이 찌는 거야. 알았죠? 근데 단백질은 몸에 하루 쓸 것만 딱 놔두고 다 버려버려. 그래서 몸을 고생시키는 거야. 간도 고생시키지, 혈관도 괜히 만들어가지고 집어넣었다가 간에 가서 또 분해해야지, 그걸 또 혈관으로 다 돌려서 오줌으로 빼내려니까 몸이 어마어마하게 노곤해지고 피곤해. 고기 먹고 나면 그래. 맞아, 맞아. 고기를 적당히 먹어야 몸에 들어가 버리고 안 나갈 텐데 소변이 그냥 그거 빼내느라고 혈관 속에 지방이 들어가서 한 바퀴 돌고 단백질이 돌고 돌고 돌다가 간에 가서 충격 주고 또 나와가지고 오줌으로 갈 때까지가 온 몸을 돌고 돌다가 나가니까 몸 버리지? 그러니까 고기 단백질을 많이 먹는 사람은 자살하는 거와 비슷해. 이제 알겠죠? 어, 그런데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단백질 많이 먹었을까? 못 먹어서 명이 짧았어. 명이 오십, 사십 대면 끝나. 근데 단백질 때문에 여러분 수명이 백 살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 단백질을 먹을 때 꼭 지방을 집어넣는 게 결점이야. 그래 중간에 다 사라지는 거야. 알았죠? 네. 혈관병 없애야 되겠지? 네. 그럼 오늘 에너지 블러드 스트레스와 요거 기허, 어? 기허, 기울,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오늘 이거 알려줬죠? 네. 요거는 뭐야? 암 걸리는 삼 대 요소. 요거는 암 없애는 삼 대 요소. 굉장히 중요하죠? 네. 내가 이렇게 간단하게 좀 알려주면 복잡하지가 않잖아. 네. 외우기 쉽지? 네. 여러분 한문으로 쓸 필요 있나? 영어로 쓸 필요 있나? 그러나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이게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쓰는 거야. 네. 여러분들 그냥 외워버려. 어, 요거, 요거, 어, 이거 에너지, 피, 스트레스. 요 세 가지가 암이 걸리는 삼 대 요소다. 암을 없애는 삼 대 요소. 어머, 식이섬유 많이 먹고. 그래, 그래. 단백질 적당히 먹고. 탄수화물, 그러니까 식이섬유의 절반만 고기나 계란이나 뭐 밥이나 이런 거야. 이제 알겠지? 네. 아주 쉽죠? 네. 요거는 백 번 들어도 나쁠 게 없어요. 네. 맞죠? 네. <laughs> 오늘은 오 분짜리 강의가 덜 즐겁지만은 그래도 중요하지? 네. 즐겁죠? 네. 어, 여러분이 건강을 다른 사람이 책임 안 져줘. 자기가 통제해야 돼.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안 아프기를 바래요. 어, 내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악수를 해보고 이래 하면은 안타, 다들 몸이 옛날보다 좋아졌어. 다 좋아지고 에너지가 좋아. 옛날보다. 탁 이렇게 요렇게 해보면 금방 느껴. 알았죠?